지금 우리가 어디 왔죠?
응?
어디 왔지?
우리 깡통시장.
깡통시장입니까?
응.
네, 여기
우리 회장님 한번 말씀 한번 하시죠.
요. 자, 예?
말씀 한번 하세요.
맛있게 드시고 가십시오.
아,
맛있게.
드라마에 그냥 그것도 매콤하다.
그럼 또 질문 한번 해보세요. <laughs> 누구 뭐, 다른 여자분 회원들한테. 예?
맛있습니까?
아, 이것은 맛있네.
맛있어?
김미성 여사님. 저기 포항 김미성 여사님. 한마디 하세요.
아주 술이 맛있습니다.
한마디 안 하십니까? 단풍 밑에 있어가지고.
아, 나 맛있다.
맛있다?
아,
너무 맛있네.
아, 맛있다. 전부 다 맛있다.
어묵은 맛있다.
오늘 돌다리에 모임에서 여기 국제시장까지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이구.
마지막 날 우리 이제 티고니의 마지막 날
어? 최고야?
지금.
파티를 하는 겸 어묵을 먹고 있는데 잘 먹기
예. 예.
뭐, 씨, 오늘부터 어제부터 이상한 사람들이.
바랍니다.
<laughs> 어저께부터 사람들이 이상하게 됐습니다, 지금.
아, 그렇습니까?
지금 여기 나오는 거야? 녹음 내 말소리가 나오는 거야?
어.
끝났어.
이제.